또 물어본 거는 처음엔 틀려서 또 물어본 거 아닐까?
아니야.
맞춘 건 안 물어볼 거 아니야? 지난주에 우리 저기 퇴직 시행했잖아요. 많이 남았죠.
놓고 왔다고? 놓고 왔으면 어디 지갑이 있을 텐데.
아니 어제 왔다 가져서
어, 저녁에 오지.
안 하면
계속 저녁에 좀 있은가 봐.
가지고
이번에 성지현 같 성진이는 아직 그냥 있어요. 예, 예, 있던데 그냥.
삶아요? 아니, 육개장 하나.
네, 들어오십시오.
저는 다시 나왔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저 이따가 점심하고 어디 가재요, 부장님.
아.
나 어제 물어봤지, 부장님 어제 내일은 어디 가나요?
하면서 어제 술 먹었죠?
술은 뭐 조금
눈이 벗어. 조금? 두 병?
잠을 늦게 자서 잠이 안 와가지고.
열 시 반에서
안 갖고 오시냐고.
너 언니 열 시 반에서 세 시 반이잖아. 난 열 시 반에서 다섯 시까지. 다섯 시간이면 하루. 다른 데 가면.
면치기.
해장할 거면 해장해요. 뭐 싸가지 없는 말씀이잖아.
잘 맞아. 식당도 나랑 잘 맞으시.
보이는 건가?
왜 사교 보니까 계정 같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일찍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해야 된대요.
일찍 일어나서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 그리고 바디감 사주셨잖아. 이게 희한하게 그 양반이 잘 안 입잖아. 내가 어머 예쁘다. 자전거 타고 그냥 날려줘. 자전거를 나는 이런 거 싫은데 몇 개를 어울려.
근데 잘 어울리시던데 바지가? 네.
사장님 이게 괜찮아서 네.
슬림해서 아빠가 날씬해서 자기가 부담스럽지 않은데 아빠는 몸에 얘랑 얘랑 패턴이 비슷하니까 얘는 입고 얘는 지난번에 사서 그걸 하나 가져가.
감사합니다.
그래야 사진을 찍어도 다른 옷처럼 나와.
응.
네, 안녕히 가세요.
그럼 바로 들어가시는 거죠? 이거 갖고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다 먹었네. 깔끔하게.
아무래도 날씨가 그러니까.